안녕하세요. 오늘은 이혼이라는 큰 어려움을 겪으신 분들에게 더 나은 내일이 찾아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혼과 관련된 심리학적 연구들을 찾아보았습니다. 다음의 사례들을 들으시고 좀 더 나은 생활이 될 수 있기를 희망해 봅니다. 이혼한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심리학적 연구에는 다양한 분야와 주제가 있습니다. 이들 연구는 이혼 후의 정서적, 심리적, 사회적 영향을 이해하고 이혼자들이 회복하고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몇 가지 대표적인 심리학적 연구 주제에 대하여 소개하여 드리겠습니다. 이혼 후 스트레스와 정서적 변화. 이혼은 많은 사람들에게 강한 정서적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혼 후에는 우울감, 불안, 자존중감 저하 등의 정서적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서적 변화는 이혼의 손실과 변화에 대한 스트레스 반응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혼 후의 우울감은 일상적인 활동에 대한 흥미와 즐거움을 상실하고 삶의 의미에 대한 의문과 무력감을 느끼는 것을 특징으로 합니다. 이혼으로 인한 스트레스는 불안감을 유발할 수 있으며 불확실성과 자원의 부족에 대한 우려가 증가합니다. 또한 이혼은 자존중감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자존중감의 하락은 자기인식과 자기가치에 대한 불안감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연구는 이러한 이혼 후의 정서적 변화를 조사하고 이를 이해하기 위해 다양한 요인들을 탐구합니다. 이혼 후의 우울감과 불안감은 종종 이혼 과정에서 경험하는 스트레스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혼의 사회적, 경제적, 법적 문제와 적응 어려움은 이러한 정서적 변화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연구는 이혼자들이 이러한 정서적 변화에 대처하는 방법과 관련된 요인들을 조사합니다. 스트레스 대처 방법은 개인의 심리적 유연성과 사회적 지지, 문제 해결 능력 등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혼자들이 적절한 스트레스 관리와 대처 방법을 개발하고 효과적인 사회적 지지를 받을 수 있다면 정서적 변화를 완화하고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혼 후 스트레스와 정서적 변화에 대한 연구는 이혼자들의 정서적 웰빙을 이해하고 지원하기 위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는 이혼자들을 위한 심리적 지원 프로그램과 자원 개발에 활용되며 이혼자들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정서적으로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혼 후 사회적 지지와 연결. 이혼 후 사회적 지지와 연결은 이혼자들이 회복과 조정을 위해 경험하는 정서적 웰빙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는 이혼자들이 가족, 친구, 사회 네트워크와의 연결을 통해 어떻게 지지를 받고 영향을 받는지를 살펴봅니다. 이혼은 사회적 연결의 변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혼으로 인해 가족 구성원들과의 관계가 변경되거나 친구들과의 교류가 감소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사회적 지지의 형태와 수준이 변화할 수 있습니다. 연구는 이러한 사회적 연결의 변화가 이혼자들의 정서적 웰빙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조사합니다. 사회적 지지는 이혼자들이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얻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가족, 친구, 사회 네트워크와의 긍정적인 연결은 이혼자들의 우울감 감소, 자아 존중감 증가, 긍정적인 감정 증진 등과 관련될 수 있습니다. 또한 연구는 이혼자들의 사회적 연결이 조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탐구합니다. 이혼자들은 새로운 가정 환경을 구축하고 부모로서의 역할을 조정해야 합니다. 사회적 지지와 연결은 이러한 조정 과정에서 중요한 자원이 될 수 있습니다. 사회적 지지를 받으면 이혼자들은 자녀와의 관계 조정, 부모 역할에 대한 자신감 향상, 문제 해결 능력 향상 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혼 후 사회적 지지와 연결에 대한 연구는 이혼자들의 정서적 웰빙과 조정에 대한 이해를 증진시키고 이혼자들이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자원과 네트워크를 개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를 통해 이혼자들은 더 나은 사회적 연결을 형성하고 이혼 후의 조정 과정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혼의 영향이 자녀에게 미치는 영향. 이혼은 부모와 자녀 모두에게 영향을 미치는 사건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혼은 자녀의 정서적, 사회적, 학업적 문제와 관련될 수 있으며 이에 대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연구는 이혼과 자녀의 정서적, 사회적, 학업적 문제 사이의 연관성을 파악하고 부모의 양육 스타일과 자녀의 적응을 이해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이혼은 자녀에게 정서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녀는 이혼으로 인한 변화와 손실을 경험하며 이로 인해 우울감, 불안감, 분노 등의 정서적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모 간의 갈등이나 응징적인 상호작용은 자녀의 정서적 안녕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혼은 자녀의 사회적 적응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혼은 자녀의 사회적 관계와 친구 형성, 학교 성취 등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며 자녀의 사회적 지지 체계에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혼은 자녀의 사회적 지지와 동료 관계에 대한 적절한 발달을 어렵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혼은 자녀의 학업적 문제와 연관될 수 있습니다. 자녀는 이혼으로 인해 학업적 도전과 어려움을 경험할 수 있으며 부모 간의 갈등이 학업 성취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연구는 이혼이 자녀의 정서적, 사회적, 학업적 문제와의 연관성을 탐구하고 부모의 양육 스타일이 자녀의 적응과 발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이해하기 위해 수행됩니다. 이를 통해 부모들은 자녀의 이혼에 대한 적절한 지원과 관리 방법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녀의 적응을 위한 치료 및 상담 서비스가 제공될 수 있습니다. 이혼 후 성장과 변화. 이혼은 개인의 성장과 변화를 초래할 수 있는 중대한 사건입니다. 이혼 후 개인들은 자신의 가치, 우선순위, 정체성 등에 대해 새로운 인식을 형성하고 이를 통해 성장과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연구는 이혼 후 개인들이 어떻게 새로운 가치와 우선순위를 발견하며 어떻게 새로운 정체성을 형성하는지를 탐구합니다. 이혼 후 개인들은 종종 이전의 가족 체계와는 다른 형태의 삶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개인은 자신의 우선순위와 가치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발견하고 이를 바탕으로 새로운 삶의 목표와 방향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혼 후 개인들은 개인적인 성장, 자율성, 자기관리 등을 중요한 가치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이혼은 또한 개인들이 새로운 정체성을 형성하는 과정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부부로서의 정체성을 가졌던 개인들은 이혼을 통해 싱글 라이프나 재혼 등 다른 형태의 정체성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개인은 이러한 정체성 탐색과 형성 과정을 통해 자아의 일관성과 정체성을 다시 구축할 수 있습니다. 연구는 이혼 후 성장과 변화를 이해하기 위해 다양한 측면을 탐구합니다. 예를 들어 심리적인 성장과 관련된 요인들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개인들이 어떻게 이전의 경험을 처리하고 적응하는지, 어떤 자원과 지지체계가 이혼 후의 성장을 촉진하는지 등을 연구합니다. 이혼 후의 성장과 변화는 개인의 경험과 상황에 따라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일부 개인들은 이혼을 통해 더 강하고 자아실현적인 삶을 살아가는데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혼 후의 성장과 변화는 동시에 어려움과 도전을 수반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혼 후의 성장과 변화에 대한 연구는 개인들이 이혼을 경험하는 동안 지지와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가이드라인과 개입 방법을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혼 후 재혼과 새로운 가족 형성. 이혼 후 일부 개인들은 재혼을 선택하고 새로운 가족을 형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혼 후 재혼은 이전의 이혼 경험에서의 학습과 성장을 바탕으로 새로운 파트너와의 관계를 구축하고 가족을 형성하는 과정입니다. 연구는 이혼 후 재혼의 효과와 가족 관계의 동적을 이해하고 다양한 가족 형태에서의 적응과 웰빙을 탐구하고 있습니다. 재혼은 이혼자들에게 새로운 기회와 도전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전의 이혼 경험을 통해 개인들은 자신의 욕구와 필요성을 더 잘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새로운 파트너와의 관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재혼은 또한 새로운 가족 형태를 형성하고 자녀들과의 관계를 조정하며 새로운 가족 시스템을 발전시키는 과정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연구는 재혼의 효과와 가족 관계의 동적을 이해하기 위해 다양한 측면을 탐구합니다.
예를 들어 재혼이 이혼자들의 정서적 웰빙과 삶의 만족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재혼 가족에서의 부모 자녀 관계와 가족 시스템의 특징은 어떠한지 등을 연구합니다. 또한 다양한 가족 형태에서의 적응과 웰빙을 탐구하여 재혼 가족들이 어떻게 잘 적응하고 원활한 가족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지를 이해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재혼은 새로운 도전과 조정이 필요한 과정일 수 있으며 가족 시스템의 동적인 특성을 반영합니다. 이에 따라 연구는 이혼 후 재혼을 고려하는 개인들에게 지원과 가이드를 제공하여 적응과 웰빙을 촉진할 수 있는 방법을 탐구하고 가족 상담 및 지원 서비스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심리학적 연구는 이혼한 사람들에게 심리적 지원과 지침을 제공하기 위해 수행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별과 변화를 경험하는 동안 이해하고 지지받을 수 있는 자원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심리학적 연구가 진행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이혼에 대한 이해와 이혼자들의 복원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